레이저는 파장대가 고정되어 있습니다. 구사는 이 정도, 칠호는 이 정도. 레이저의 도달 깊이에 들어가 있지 않는 이 부분의 잉크들은 지울 수가 없게 됩니다. 외상 이후에 생긴 아주 깊은 문신들도 제거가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깊이 있는 문신들은 어떤 식으로 제거를 하면 될까요? 제거 레이저 시술 케이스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다른 병원에서 포기한 환자분들도 생기게 마련인데요. 붉은색 문신에 관한 건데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가장 골치 아픈 경우는 살색 문신에 관한 건데요. 레이저를 하고 나서 오히려 더 까맣게 보이는 경우죠. 이러면 대부분 다 놀라게 돼요. 오히려 역설적으로 더 진해졌다라는 뜻이고요. 문신의 컬러에 관한 내용입니다. 일단 문신은요, 보색에 먹습니다. 그래서 빨간 문신을 예로 들어볼게요. 빨간 문신은 보색인 초록색 레이저에 잘 먹고요. 빨간 문신을 빨간색 레이저로 제거를 하려고 했을 경우에는 잘 안 먹는 경우들이 많고요. 그런데 또 우리가 눈으로 실제로 보는 거랑 안에 들어있는 색깔이 약간 차이가 있는 경우가 있어서 빨간 문신도 빨간 레이저에 먹을 때도 있기는 합니다. 그러면 퀴즈인데요. 우리 문신은 검정색 많이 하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무슨 색 레이저로 제거를 해야 잘 먹을까요? 어, 검정색은 아무 색이나 먹기 때문에 어떤 <laughs> 레이저를 해도 잘 먹습니다. 검정색은 모든 색을 다 흡수하니까 어떤 레이저를 해도 잘 제거가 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개인적으로는 검정색 문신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도 여러 가지 컬러 문신들 많이 있기 때문에 저희도 그래서 파장대별로 레이저를 구비를 하게 되는데요. 뭐 초록색, 빨간색, 뭐 검정에 잘 먹는 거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구비를 하면서 그 경우에 따라서 음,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붉은색 문신에 관한 건데요. 우리가 검정색으로 문신을 받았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 검정색은 빠지고 철 성분이 남아서 붉게 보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 이거는 문신이 저절로 붉어지는 경우뿐만 아니라 우리가 검정색 문신을 제거했을 때도 다음 회차에 보면 붉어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럼 이제 받으시는 분들은 아니 문신을 제거하려고 했더니 색깔을 바꿔주면 어떡해요, 이렇게 농담하시는 경우들도 생기거든요. 근데 그거는 왜냐하면 검정색이 먼저 빠지고 철 성분이 좀 더 남아서 붉어 보이는 것이지 저희가 문신의 컬러를 바꾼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또 붉은 문신에 관해서 재미있는 내용은 paradoxical darkening이라는 건데요. 이거는 말 그대로예요. 오히려 역설적으로 더 진해졌다라는 뜻이고요. 어, 희미한 붉은 문신을 제거를 하였는데 레이저를 하고 나서 오히려 더 까맣게 보이는 경우죠. 이러면 대부분 다 놀라게 돼요. 아니 처음에 왔을 때 문신 상태보다 지금이 더 진해 보인다 이런 식으로 걱정하시거든요. 근데 걱정하실 게 없는 것이 철 성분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긴 것이고 꾸준히 제거를 하시면 역시나 제거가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재밌는 경우는 이런 경우가 있어요. 보라색 문신을 빼는 경우에요. 어, 색깔이 다음번에 오셨을 때 붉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좀 깜짝 놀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왜 그런 거냐면 보라색이 빨강하고 파랑을 섞어 놓은 거잖아요. 그래서 잉크 중에서 파랑색 잉크가 먼저 빠지고 붉은색 잉크가 좀 덜 빠지는 경향이 있어서 그런 식으로 보이는 것 뿐이고요.
이 경우에도 붉은 잉크를 마저 제거하면 제거가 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가장 골치 아픈 경우는 살색 문신에 관한 건데요. 우리가 모든 양쪽인 것들, 제 눈도 오른쪽 왼쪽이 다르고 왼쪽 눈썹 오른쪽 눈썹이 다르잖아요. 모든 쌍으로 갖고 있는 거는 양쪽이 완벽하게 대칭을 이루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문신을 할 때에도 오른쪽이나 왼쪽에 차이가 있어서 수정을 하고 싶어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 경우에 수정을 하고 싶은 부분을 지우고 그 위에 문신을 하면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 그런데 보통은 문신샵들이 문신을 지우는 레이저를 구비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틀린 부분에 살색 잉크를 집어넣고 그 옆에 검정 잉크로 다시 채우는 경우들이 생겨요. 그런데 문제는 이 살색 잉크가 한 가지 색으로 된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색을 조합을 해서 만드는 경우들이 있고요. 그리고 그 당시에 내 피부 색깔, 내 화장한 거라든지 그날 뭐 컨디션이나 계절에 따라서 그 당시에 피부 색깔에 맞는 살색으로 했는데 뭔가 달라지면서 이 부분이 도드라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살색 잉크는 보통 유기용제가 섞여 있는 경우들이 많아서 시간이 가면서 색깔이 점점 변해갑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크게 문제가 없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살색 잉크만 많이 보여가지고, 그리고 거기에다 그 밑에 있는 검정색 색깔이 배어져 나오면 더 막 얼룩덜룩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 유기용제가 섞여 있는 살색 잉크의 경우에는 어, 다른 잉크들보다 훨씬 제거가 안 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라인이 마음에 안 들 경우에 살색 잉크를 덮고 하지 마시고 그냥 다 그 틀린 부분, 마음에 안 드는 부분 지우시고 그 위에 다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문신 제거에 관해서 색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문신이 제거가 안 되는 경우는 문신 제거의 속도가 느려지거나 문신 제거에 실패하는 경우 색깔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그 중에 관여하는 것이 바로 문신의 깊이인데요. 문신이 깊어지는 경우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애초에 문신을 깊게 한 경우, 그 경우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다쳤을 때에도 뭔가 상처 때문에 문신처럼 생기기도 하거든요. 외상성 문신이라고. 그러니까 가끔 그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장난치다가 연필심 여기 들어갔는데 그냥 색깔 점됐어요, 이런 분들이 있는데 그게 바로 외상성 문신이에요. 그런 경우들도 있고, 문신 레이저를 여러 번 반복을 하면서 우리 몸에 콜라겐 리모델링의 변화가 생기면서 문신 입자들이 아래로 떨어지는 경우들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되게 깊이가 깊어지게 돼요. 그런데 아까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레이저가 들어가는 깊이는 정해져 있어요. 요만큼밖에 안 들어가고, 또 다른 레이저를 해봐도 요만큼밖에 안 들어가고, 아무리 스팟을 키우고 출력을 높여도 요만큼밖에 안 들어간다. 그런데 문신은 여기에 있다. 이 경우에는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될까요? 쉽게 얘기를 하면 아무리 좋은 총이 있어도 총은 사거리가 정해져 있을 뿐이고 요 사거리를 넘지는 못합니다. 그런데 과녁은 여기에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 이만큼을 어떻게 극복해야 될까요? 여기에 바로 그 시술자의 역량이 포함된다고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 노하우이기도 한데요. 이 영상 보시는 치료의 난관에 봉착한 그런 의사 선생님들한테 도움이 되시라고 말씀드려보면요. 총의 사거리보다 멀리 있는 과녁은 총의 성능을 바꿀 것이 아니고 내가 다가가면 됩니다. 제가 그림을 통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피부가 있고 이렇게 잉크가 있었어요. 그런데 레이저의 도달 깊이는 요만큼밖에 안 돼서 우리가 요, 자, 요 부분을 제거를 못한 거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레이저를 이용을 해서 요 아까 우리가 다가가는 것처럼 이 부분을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그렇게 없애주게 되면은 요런 식으로 잉크가 도달하게 돼요. 이 과정에서도 wound healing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하고 있어야 이 과정을 흉터 없이 잘 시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신 제거 레이저 시술 케이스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다른 병원에서 포기한 환자분들도 생기게 마련인데요. 아무리 해도, 아무리 레이저로 깎아내고 뭐 아니면 다른 레이저를 병행을 해서 치료를 해도 제거가 안 되는 경우들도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그럴 때도 치료를 하는 노하우가 있긴 합니다. 이 부분은 상담 오시면 <laughs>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문신 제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영상 마지막 팁으로요. 우리가 아이라인 문신을 제거를 할 때 많은 분들이 눈에 들어갈까 봐 무서워하시고 겁내하시거든요. 당연히 눈을 보호하기 위한 보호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어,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쓰는 아이 쉴드가 있어요. 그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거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눈 양쪽을 가리도록 되어 있는 초록색 렌즈가 있고, 이거는 실리콘 재질이에요. 그래서 많이 아프거나 이물감이 아주 심하거나 하지는 않고요. 시술이 끝나고 나면 이 스포이드를 이용을 해서 음압을 걸어가지고 뽕 하고 빼주게 됩니다. 아마 과거에 하드렌즈, 하드 컨택트 렌즈 써보신 분들은 뭔지 금방 아실 거예요. 그래서 요 쉴드 끼고 하기 때문에 눈 다칠 가능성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